안녕하세요. 마술사 도기문입니다. 오늘은 주사위 폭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주사위가 들어있는 통을 가지고 왔습니다. 카드 한 벌이 있고요. 제가 카드를 쭉 내릴 테니까 원하시는 부분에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.
스톱.
스톱하신 부분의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카드를 중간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이 통 안에 있는 주사위를 잘 주목해 주세요. 워치. 오, 보시면은요, 이 주사위의 점들이 사라졌어요. 근데 이 점들이 사라진 게 아니라 사실은 어딘가로 이동을 했습니다. 카드를 펼쳐볼게요. 보시면은요, 단 한 장의 카드에 후후 이렇게 점들이 모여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카드 고르셨죠?
큐클럽이요.
고르신 Q 클럽입니다. 좀 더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이렇게 손을 펼쳐주시고요. 네. 주사위를 드릴 테니까 주먹을 쥐어서 잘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. 사실 제가 이 고른 카드를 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뒷면에 점들 덕분에 찾을 수가 있었어요. 이 훌륭한 마술을 다음에도 하기 위해서는요, 이 점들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합니다. 손을 천천히 펼쳐보시겠어요? 호호! 감사합니다.